블랙락 현물 ETF 신청, 기대감이 아닌 실제 가격 반영은 8월 둘째 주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진짜 대세 상승을 준비하실 시간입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인 비트코인 캐시, 골드, SV, 플로우, 파일 이런 종목들은 50%에서 100%씩 상승하는데 보유하고 계신 종목은 상승에 시옷도 하지 않아서 짜증나시진 않았나요? 원래 상승 초입에서는 매집을 크게 진행한 특정 종목만 상승을 시키는 게 이 세력들의 특징인데요. 이것은 일반 투자자들의 추격 매수, 즉 FOMO를 유발하기 위한 작전입니다. 그 작전에 휘말리지 않고 한 템포만 천천히 진입해도 여러분들은 자산시장의 명언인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라는 말에 있는 이 무릎에서 진입을 할 수 있게 되는 투자자가 되는 겁니다. 이제 다음 상승은 전체적인 순환매매, 시청자분들이 오랜 시간 갖고 계셨던 애증의 종목들도 상승하는 대세 상승장이 찾아올 건데요. 이 대세 상승장에서도 비트코인 캐시 같은 주도 종목을 매집했던 세력이 후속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당연히 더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만 잘 캐치하셔도 하락 조정장 속에서도 이렇게 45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그냥 지난 시간 이렇게 표로 보여드리니까 비현실적인 수익률이라고 안 믿겨지시나요? 속는 셈 치시고 입장하셔서 일주일만 지켜보셔도 답이 나옵니다. 모든 정보, 종목이 무료로 제공되고 함께 하시는 이 1400분들이 지금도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단순히 의심스럽다고 이런 좋은 공유방을 놓치실 건가요? 속는 셈 치고 들어가 보지 뭐, 이 생각으로 6월 중순에만 입장하셨어도 200%에서 250%의 현물 수익을 만드셨을 겁니다. 빠르면 당장 1시간 뒤 혹은 내일부터 언제 상승해도 이상할 게 없는 이 상승 흐름 속에서 시간이 돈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셔야 됩니다. 단순히 시간 낭비인 의심을 계속 하실 시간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보내셔서 입장하시고 직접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솔라, 좋은 상승을 진행 중이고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했다. 대표적인 매집 종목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이 솔라 차트 왜 매집 종목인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린 이유 다들 기억하시죠? 바로 솔라와 비슷하게 움직이거나 솔라처럼 비슷한 호재를 내면서 캔들이 비슷한 차트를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면은 또 다른 세력들의 매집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교보제로 공유 드렸는데요. 우선 상승했을 때 가장 많이 거래되었던 POC, 이 주요 매물대를 지지해주면서 재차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매물대에서도 800원 라인만 돌파에 성공해낸다면 무서울 게 없는 솔라 차트입니다. 800원 위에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로 상승하기가 엄청나게 수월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페이 직불카드, 이 직불카드만 나오면서 실생활에서 더 많은 결제 사용자만
활성화된다면 세력들의 직접적인 투자와 함께 바이낸스의 운전으로 고점을 향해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아직도 솔라라는 코인을 세력들이 매집했는지 의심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솔라가 상승할지 모르겠다, 나는 더 메이저 알트코인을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비트코인 캐시 수혜 종목처럼 후속 종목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 매집주에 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 굉장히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인데요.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메탈, 스택스로 수익 내고 이 세력들 스마트머니가 매집한 채굴 관련 종목으로 큰 수익을 냈죠. 바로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입니다. 이렇게 70% 1200만원, 100% 2300만원, 47%, 45%, 105%, 99.7%, 48%, 48%, 101%, 99.73% 이렇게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내셨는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함께 보시면은 세력들 매집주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렇게 정보를 무료로 받으시면서 50%, 100%의 손쉬운 수익을 함께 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나 SV로 낸 수익뿐만 아니라 후속 종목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기사화 되기도 전에 프로메티움 거래소가 5개 코인에 대해서 거래 신청을 제출한 법적 문서를 먼저 입수하고 플로우, 파일, 더그래프, 콤프, 셀로 중에 셀로 차트가 가장 상승하기 좋아 보여서 손익비가 좋아서 셀로로 52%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1,400만원 매집주 진짜 달달합니다. 오랜만에 돈 빼기 전에 크게 먹었네요. 파일과 플로우도 세력들의 매집이 눈에 띄게 보였지만 셀로가 가장 이상적인 손익비의 매집 정도를 보여주어서 셀로로 수익을 냈는데요. 42%, 41%, 43%, 40%, 44% 매집주 대박이긴 하네요. 급등주 기다리고 있습니다. 셀로 급등하는 거 눈으로만 봤었는데 다들 수익 보셨군요. 부럽습니다. 제가 저 공시를 전달해 드리기 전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 셀로 수익 몇 시간 차이로 40-50% 수익을 놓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나오는 정보를 받아가시면 보다 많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데요. 7월 8일에서 7월 15일 프로메티움 거래소에서 추가 코인 거래 신청 예정이 있다고 하니까 오늘, 내일 바로 입장하셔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셀로와 같은 후속 종목으로 큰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7월에 8월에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2023년에 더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상승해줄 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에 한해서라도 상승을 해줄 때 수익을 내셔야 여러분들이 2023년 투자의 결과를 수익으로 종지부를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이번 상승 절대 놓치지 마시고 스택스, 메탈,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셀로 통해서 현재 300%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 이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공개 링크로 설정을 해놨는데 광고, 사칭 이런 불순한 사람이 너무나 많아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답장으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니까 꼭 참여하셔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종목, 후속 종목 수익 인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